결정적인 순간에. 예. 여기 보세요. 여기는 분주한 자리예요. 확실하게 맞죠? 이게 진행 벌브 하나가 있었는 거가 맞죠, 여러분? 와, 예쁘지요? 네네네네네. 요거 여기 놓고요. 네, 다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어때요, 여기? 이 아이를 위해서는 여기서 지금 진행 벌브가 얼마큼 어떤 그룹을 이룰지를 모르는데, 비켜주었었어야 돼요. 그죠? 여기는. 네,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예. 요거랑은 요거는 조금 잘라도 될 듯 해요. 예. 수태가 나쁘지는 않는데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예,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그대로 그냥 그거 감싸서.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분주를 여기에서 하나를 더 분주를 한다 그러면 여기를 잘라주면 돼요. 그러면 만일에 완전 분주를 할 것 같으면요, 여기를 자르고요. 그죠? 여기를 자르면 하나가 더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를 잘라주면 되죠. 그러면 요 하나, 세, 네 개가 되는 거죠. 근데 그게 목적이 아니었고 요 앞에 진로를 터주기 위한 거였었으니까요. 네네네네. 요거는 이제 요렇게 당겨서 요쪽으로 딱 요렇게. 이게 아까 여기에서 뺐었던 거라서 딱 맞아 들어가요. 요게. 그죠? 네. 오오오오. 앞에 이게 이러다가 보면, 예, 빨리, 그러니까 아무래도 영상이니까 빨리 찍어야 되고 이런 생각을 하다가 보면 여기를 어떻게 돼요? 여기를 건드려 버리겠죠. 예, 요거거든요. 아구는. 근데 조금 빼낸 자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저거를 수태를 넣다가 건드릴까 봐서 자꾸 되게 이런 거 할 때는 하나 불어 먹을까 봐. 진짜 꽃이나 씨나 하나 떨어지면 어때요? 느낌이 막 내 손, 뭐 내 손을 막 주찍고 싶고 그때 그 허탈감은 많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네. 요 아이도 수태 그대로 뿌리만 요거 제거하고 사용하셔도 돼요. 네. 너무 뒤로만 하다가 보니까 이쪽은 안 보고 이쪽 진행방 안 보고 제가 넣었네요. 예. 그래도 당분간은 괜찮을 거니까 그냥 둘래요. 또 빼지 말고. 너무 제가 마른 것을 넣어서 여기에 물이 안 가도록 해서요. 수태를 완전히 적시지 않은 거를 썼더니 이렇게 해주고, 화면을 끄고, 또 다시 나중에 여기는 막 이렇게 요거 다듬어 주고 요거는 나중에 할게요. 지금 덜 예쁘죠? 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 아이 하나와 요 아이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털지 않아요. 분을 털지 않고 이렇게 살짝 잡은 다음에, 네, 그 원래 있었던 환경을, 예, 유지해주기 위해서, 네, 털지 않아요. 여기에 분명히 앳된 뿌리가 있었기 때문에 꾹꾹 누르더라도 조금은 조심하고요. 새로 나온 이 뿌리는 조금만 더 조심하고요. 네네네네.
이걸 위에서 누르는 게 아니고 이게 분 밑으로 쑥 넣어주는 거예요. 분 밑으로. 그러니까 수태가 이 아이들을 옆에서 이렇게 잡아주도록. 그러다 보면 수태가 제법 들어가죠. 네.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요, 얼떨결에 이렇게 마무리 되었습니다. 약간 이 아이가 이렇게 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주를 세워서 스스로 자리를 찾아가게끔 하나는 해 두었습니다. 예, 마무리를 짓기 전에 회원님이 오셔서 빨리 들고 나와서 마지막 마무리를 했습니다. 왈케리아나 카와카미 분주 이벤트, 진행 방향 이벤트 이후에 분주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었고요. 네, 이 아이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봐주시기, 같이 지켜봐 주시고 마음으로 같이 키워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laughs> 이렇게 산답니다, 해그린이. <laughs> 예, 종류에 따라서 그 알케리아나 그 개체에 따라서 이게 벌브가 조금씩은 달라요. 계란만하게 굵은 그 벌브가 아닌 조금은 작은 벌브입니다. 네. 뿌리를 깊게 심지 않고 나오게 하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스스로 찾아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네, 황금 호접도 있습니다. 판타지아 2개 있습니다. 꽃대 4대 이상입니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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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있어요. 네. <laughs> 환타지아를 제가 샤리베이비라고 했더라고요. 네, 국화 여전히 우리의 지킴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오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